성탄절은 기쁜 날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성탄을 기다립니다. 백화점이나 호텔이나 요식업체 사람들은 성탄을 기다립니다. 또 선물을 파는 사람들도 성탄의 대목을 누리기 위하여 들뜬 마음으로 성탄을 준비합니다. 또 아주 간절히 성탄을 기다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감옥에서 성탄 특사를 기다리고 있는 죄수들입니다. 성탄을 기다리는 세상 사람들 가운데서 아마 이 죄수들이 가장 간절하게 성탄을 기다릴 것입니다. 이 모든 사람들은 자신의 유익을 위하여 성탄을 기다립니다. 성탄을 그저 즐기기 위해 기다리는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오신 성탄을, 그리고 다시 오실 그 성탄을 오히려 평소보다 더 많은 죄를 지으며 맞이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성탄을 기다려야 하겠습니까? 성탄절에는 늘 거리마다 캐롤송 소리가 즐겁게 울려 퍼지고 거리마다 행복한 가족들의 웃음소리가 가득 차야 정상입니다. 우리 교회도 성탄 축하 공연도 준비하고 연극도 저녁마다 모여서 학생들이 준비하고 그래야 되는 시기인데 지금은 너무나 조용합니다. 우리 대형 카페에서는 음악인들의 공연도 하려고 했었는데 혹시나 함께 모인 자리에 어려운 일이 발생할까 봐 모든 것을 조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성탄절은 좀 우울합니다. 어둡습니다. 지금 우리 앞에는 네 개의 대림절 양초가 불타오르고 있습니다. 대림절 양초는 대림절 4주 전부터 매주 하나씩 새롭게 켜나갑니다. 그래서 성탄절이 가까울수록 촛불의 개수가 많아지고 그만큼 주변은 더 환해지게 됩니다.
이것은 어두운 세상을 밝히실 빛으로 오시는 예수님의 오심이 가까울수록 그만큼 세상은 더 환해진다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사는 세상이 어둡고 미래가 암울하지만 이 성탄의 촛불이 희망으로 여러분 마음속에도 함께 타오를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탄생은 오늘처럼 어둡고 암울한 시대에 던져진 유대 땅의 희망의 메시지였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은 헤롯 왕 때 동방박사들이 유대 땅에 찾아옴으로 일어난 사건입니다. 사람들은 흔히 동방박사 세 사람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성경을 아무리 살펴보아도 동방박사가 세 사람이라고 하는 이야기는 없습니다. 아마 이들이 가지고 온 예물이 세 가지라서 우리는 흔히 세 사람이라고 그렇게 이야기해왔고, 또 많은 이야기 속에서, 음악 속에서, 그림 속에서 세 사람이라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들은 유대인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을 찾아온 동방의 박사들이었습니다. 신학자들은 이들이 바벨론이나 혹은 먼 페르시아 지역에서 찾아왔을 것이라고 추측을 합니다. 또 혹자는 기원전 5세기경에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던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으로 귀향할 때 귀향하지 않고 본국에 남아있던 살던 유대인의 후손들이었을 것이라고도 이야기를 합니다. 이들은 정말 하나님을 믿는 유대인의 후손들이었을까? 하나님께서는 왜 메시아 탄생의 소식을 그 먼 그 나라 사람들을 통하여 알리셨을까? 첫째로 성경을 보면 이들은 별을 연구하다 호기심에서 찾아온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오늘 성경에 기록된 것을 보면 경배하러 예수님을 찾아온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경배하는 자를 택하셨습니다. 여러분, 경배라고 하는 행위는 아무에게나 하는 행위가 아닙니다. 경배라고 하는 것은 무릎을 꿇고 땅바닥에 엎드리는 행위인데 이것은 왕에게나 하는 행위입니다. 보통 사람들 앞에서는 경배하지 않습니다. 이 경배의 관습은 오늘도 카톨릭에서 신부가 서품을 받을 때 합니다. 바닥에 배를 깔고 엎드려 팔을 땅바닥에 뻗치고 신부 서품을 받습니다. 이 행위는 앞으로 나의 삶과 나의 의지와 나의 생각, 나의 모든 것을 이렇게 하나님 앞에 온전히 굴복하겠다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개혁교회에서는 세례를 받을 때 무릎을 꿇고 세례를 받습니다. 성삼위 하나님의 이름으로 주시는 그 거룩한 죄사함과 인치심의 세례를 받고 내가 이렇게 무릎을 꿇고 복종함으로 순종하며 살겠다라고 하는 의미인 것입니다. 경배는 하나님께 드리는 거룩한 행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경배하는 자들을 찾으십니다. 크리스마스란 그리스도께 마스한다, 그리스도를 예배한다, 미사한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러면 오늘의 성탄절에 하나님께서는 어떤 자들을 찾으시겠습니까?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하여 찾는 자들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 땅에 빛으로 오신 우리 주님을 예배하기 위하여 준비하고 기다리는 대림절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둘째로, 이들은 별을 보고 따라가다가 별이 아기 있는 곳 위에 머물러 선 것을 보고 매우 크게 기뻐하고 또 기뻐하였더라. 이렇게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기뻐하고 기뻐하였다. 기쁘다라고 하는 말을 반복해서 사용한 것은 너무너무 기뻐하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였다라고 하는 말을 원어 그대로 보면 아주 막 격렬하게 격렬하게 기뻐하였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여러분, 이들의 이 격렬하게 기뻐하고 또 기뻐하는 그 모습을 보면 아기 예수를 죽이려 하는 헤롯 왕과 또 한편의 메시아의 탄생에 무관심한 종교 지도자들의 그 모습과 얼마나 비교가 됩니까? 헤롯 왕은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을 모아놓고 그리스도가 어디에서 나겠느냐 묻습니다.
그것은 왕으로 태어난 아기 예수를 죽이겠다라고 하는 생각이었습니다. 이들은 즉시 한 목소리로 대답합니다. 이르되 유대 베들레헴이오니 이는 선지자로 이렇게 기록된 바 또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을 중에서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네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하였음이니이다. 이들은 성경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습니다. 지금 동방 박사들이 이 유대 땅에 왕이 태어났다라고 하는 메시지를 가지고 찾아왔는데 이 왕이라고 하면 바로 이들이 알고 있던 이스라엘의 목자가 아닙니까? 오랫동안 짓눌려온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에 희망을 주고 그 강대국의 창칼에서 해방시킬 왕이 왔는데 그러면 이들은 어떻게 해야 합니까? 헤롯 왕은 다른 마음이 있더라도 종교 지도자들은 동방 박사들을 앞서서 따라가야 되지 않습니까? 가서 기뻐하고 기뻐하며 경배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그런데 이들의 모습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이들은 메시아를 진정으로 기다리지 않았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이들은 성탄을 기다리는 자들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매우 크게 기뻐하고 또 기뻐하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부르는 복음성가에 보면 이날은 이날은 주의 날일세 기뻐하고 기뻐하며 즐거워하세 즐거워하세 이런 가사가 있습니다. 이 날이 어떤 날입니까? 주님께서 지으신 날, 주님이 오셔서 부활로 우리에게 생명의 승리를 주신 날, 바로 주일입니다. 우리는 이 주일을 이처럼 기뻐하고 기뻐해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2022년 성탄절에 우리는 조용하지만 그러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우리의 마음으로 매우 크게 기뻐하고 또 기뻐하는 우리 성도들의 모습이 되기를 원합니다. 셋째로 이들의 헌신과 희생 때문입니다. 바벨론에서 유대 땅까지는 1500km의 거리입니다. 굉장한 거리입니다. 걸어서 4개월 걸리는 거리입니다.
당시는 요즘처럼 내비게이션이 있어서 길을 알고 찾아온 것 아닙니다. 포장된 도로가 있는 것 아닙니다. 낙타를 타고 광야길 사막길을 지나 그 먼 길을 목숨을 걸고 온 것입니다. 중동의 뜨거운 태양이 한낮에 이들을 너무나 고통스럽게 했을 것입니다. 사막의 밤의 추위가 이들을 괴롭혔을 것입니다. 이들은 먹을 것도 없고 마실 것도 없는 광야 그 사막길을 독충과 싸우며 걸어왔습니다. 강도의 위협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들이 이 모든 고난을 뚫고 유대 땅까지 찾아온 것은 성경에 기록되었듯이 오신 메시아를 경배하기 위하여였습니다. 오늘 우리도 동방 박사들처럼 우리는 주님을 경배하는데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마스크를 착용하고 예배 드려야 합니다. 마음껏 박수치며 하나님 찬양할 수도 없습니다. 성도의 교제도 어렵습니다. 교회의 모든 행사를 중지한 지 2년이 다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의 모습이 동방 박사와 닮지 않았습니까? 우리도 이 모든 어려움을 뚫고 이 땅의 왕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경배하기 위하여 이 자리에 나올 줄로 믿습니다. 넷째로 이들의 예물입니다. 이들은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가지고 예수님께 와서 드렸습니다. 이 세 가지 예물은 가치도 있는 것이지만 무엇보다 이 예물은 왕에게 드리는 상징적인 예물이었습니다. 황금은 왕권을 의미하는 아주 값비싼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예물인 유향은 나무에서 나오는 향료입니다. 우리나라로 말하면 소나무에서 나오는 송진 같은 것을 말려 모아놓은 것을 말합니다. 세 번째 예물인 몰약은 식물에서 나온 즙을 의미합니다. 이것을 말린 것을 녹여서 사용하는데 종교의식 때 사용하는 기름으로, 장례 예식에 쓰이는 기름으로 사용을 하였고, 이것은 참회를 의미합니다.
동방교회에서는 이 몰약을 성찬식과 세례예식 때 사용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세 가지 예물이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황금은 물론 비싼 것이지만 유향이나 몰약 같은 것은 그 수천리 길을 걸어서 가지고 올 정도로 그렇게 가치 있고 대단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귀한 것을 드리려면 루비나 사파이어 같은 보석이라든지 황금을 많이 가지고 와서 바쳤을 텐데 왜 그런 것을 삼천리 길을 달려와서 바쳤을까요? 그것은 값비싼 물질을 드리기 위한 것이 아니라 바로 왕에게 드리는 상징의 예물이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탄생하신 예수님께 드려야 할 나의 황금과 유향과 몰약은 어떤 것입니까? 여러분은 어떤 것을 준비하시겠습니까? 이것은 형식적인 예물이 아니라 내가 주님을 나의 왕으로 경배합니다라고 하는 우리의 마음이 예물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주님을 영화롭게 하는 예물이 되는 것입니다. 다섯째로 동방박사들의 순종입니다. 헤롯 왕은 그 아기에 대하여 자세히 알아보고 찾거든 나도 가서 경배하도록 와서 고하라고 명령을 합니다. 이것은 거짓말입니다. 헤롯 왕은 예수님을 경배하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이 세상의 힘을 가진 세상의 왕으로 태어난 것으로 착각하고 예수님을 제거하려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동방박사들은 왕의 명령보다 천사의 지시를 더 귀하게 여겼습니다. 12절에 보면 그들은 꿈에 헤롯에게로 돌아가지 말라 지시하심을 받아 다른 길로 고국에 돌아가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헤롯 왕에게로 돌아가 고하면 상금도 받을 것입니다. 몇 달 동안 쉬지도 못하고 별을 따라 정신없이 달려왔는데, 몸과 마음이 지쳤는데 왕궁에서 호화로운 식탁과 따스한 물에 목욕도 하면서 좀 쉬었다 갈 수도 있을 것입니다. 돌아갈 충분한 노자도 받아서 갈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들은 그렇게 하지 않고 천사의 지시대로 다른 길로, 다른 길로 고국에 돌아갔다라고 했습니다. 이 사실들을 보면 이들은 단순히 별을 발견하고 이 별이 왕이 나타날 징조라고 여겨 찾아온 탐험가들이 아니었습니다. 왕권보다 신권을 더 귀하게 여긴 사람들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쓰시는 사람들을 보면 이와 같이 다 이유가 있습니다. 그 먼 곳에서 왜 동방박사들을 불러 사용하셨을까? 이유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사는 세상은 우리 눈에 보이는 것이 대단한 것인 줄 압니다. 눈에 보이는 권력, 눈에 보이는 물질, 내 눈에 보이는 실력이 굉장한 것인 줄 압니다. 그래서 세상의 힘 앞에 무릎을 꿇고 비겁해집니다. 그러나 믿음의 사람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능력을 더 귀하게 여기는 사람들인 것입니다. 이 세상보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를 더 귀하게, 더 크게 보고 여기는 사람들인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의 선진들은 잠시뿐인 세상을 나그네로 여겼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영원한 본향은 하늘에 있음을 믿었기 때문에 이 세상에 있는 것 자랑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이 세상 풍조에 흔들리지 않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경배와 헌신이 있어도 순종이 없으면 소용이 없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 하나님을 제일로 알아야만이 하나님께 순종할 수가 있습니다. 세상은 오늘도 우리에게 헤롯 왕처럼 이 길로 가야 한다고 위협을 합니다. 물질로 위협을 가합니다. 그렇게 살면 안 된다고 합니다. 힘으로 위협을 가합니다. 권세를 가지고 직장을 가지고 위협을 가하고 세상의 논리로 위협을 가합니다. 그래도 우리는 동방 박사들처럼 다른 길로 가야 되는 것입니다. 이 길이 바로 좁은 길입니다. 이 길은 세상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길입니다. 이 길을 따라가면 손해보는 것 같지만은 이 길이 축복의 길입니다. 이 길이 마지막에는 영생으로 가는 길인 것입니다. 세상에서 아무리 비단길을 걸었어도 마지막에 멸망의 길로 가면 그것은 헛된 길입니다. 망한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말씀에 순종하는 길을 따라가 영생의 길로 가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지금 대림절 마지막 주간을 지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지난 1년 동안 예수님의 다시 오심을 기다리며 복된 길로 잘 걸어오셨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기억하며 오늘의 성탄의 의미를 깨닫고 다시 오실 주님을 맞이할 준비하는 대림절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